이렇게 긴박하게 이것들을 결정하다 보니까 철거에 완전 초점을 맞춰서 절차를 거의 끼워 넣기 한 수준입니다. 그래서 여러 문제에 직면을 했고요. 이것은 문화체육관광부 재생사업으로 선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하루아침에 방향성을 바꾸는 게 올바른 행정이라고 보시나요?
하루아침이 아니고요. 8개월, 지금 민선 8기가 7월 1일자, 작년도 7월 1일자로 시작돼서 거의 1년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하루아침이 아니라 여러 그 고심 끝에 결론을 내렸다고 봅니다.
지금 이 6억 5천에 대해서는 이미 절차적으로도 문제가 있고 방금 말씀하셨다시피 긴박하게 뭐 추진하다 보니까 의원들을 이해시키기 어려웠다 이런 말씀하셨기 때문에 사실 이 예산에 있어서 저희 의원들은 이해를 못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공유재산 심의위원회 심의 서면으로 받으셨죠?
서면도 받을 수 있습니다.
서면으로 받을 수 있는데 이 중대한 사안을 왜 서면으로 받으셨습니까?
예, 예.
그것도 하루 전날 받으셨죠? 오후 3시에 받으셨죠?
그러니까 저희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저희가 긴급하게 결정을 내리고 그 와중에 또 행정 절차를 밟다 보니까 긴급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것의 해답은 뭐냐면 과장님, 이것은 2차 추경에 세우셨거나 다음 사업으로 넘기셨어야 된다는 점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시간 타임으로 보면 저는 의원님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상당히 어떤 면에서는 이거를 어떤 사업에 대해서 시민을 위한 게 아니라 어떤 delay를 시키기 위한 어떤, 왜 그러냐 하면
시민들 위한 거죠. 시민들이 원하지 않으니까 이 충분한 논의 과정이 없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한 겁니다.
그래서 긴급하게 저희가 올릴 수밖에 없는 어떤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그 긴급함이 무엇이냐는 말씀이죠.
그 플랫폼이
뭐 당장 다음날 쓰러져가는 건물도 아니고 당장 무너지는 것도 아닌데 그 긴급함이 시장님이 방침을 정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과장님께서.
그러니까 시급하게 방침 결정이 내려졌으면 거기에 맞는 우리 행정 절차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지금 의원님이 말씀하신 대로 만약에 그게 결정돼서 이 예산을 만약에 차기 2회 추경에 올렸다 하면 어차피 결정이 돼서 그 업무를 추진함에 있어서 우리 공무원 입장에서 보면 지금 상당히 그 위험한 것이 장기간 몇 달 동안 방치돼야 될 사항이고요.
그건 공무원 입장이죠, 과장님.
또 한 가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옆에 문화공유 플랫폼이 지금 발주 단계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왕 어차피 철거를 하려면 시민들의 어떤 안전성과 그다음에 그 지역에
그러니까 지금 과장님은 모든 초점을 철거에 맞추기 때문에 이왕이면 철거할 거니까 이런 방침이 나오는 겁니다.
당연하죠. 당연하죠. 예, 예.
그러니까 저희 의원들이 이해를 못하고 시민들이 반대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논점은 그겁니다. 과연 이게 정말 긴급한 사안이었냐?
음. 음.
아카데미극장 철거 당장 무너지는 건물이냐 이게.
네, 뭐 지금 시정부의 표현에서는 그런 <laughs> 뉘앙스죠, 계속.
예, 뭐 저기 원강수 시장 뭐 손만 대면 무너질 수도 있다.
네. 네. 네네.
힘센 사람이 이렇게 툭 건드리고 몸으로 밀면 지금 무너질 판입니다, 지금.
아니 2006년 저 폐관된 이후로 계속 서 있던 건물, 지금 뭐 사람이 들어가 사는 것도 아니고 그냥 다 서 있는 건물인데 갑자기 막 6월 7월 안에 철거 안 하면 이거 그냥 대재앙이 올 것처럼 이런 식으로 공포감을 조성하면서 말이죠.
네네. 음. 음. 엄청난, 네. 음, 음, 음. 음. 음.
반드시 빠르게 해야 되는 것처럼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납득하기 어려운 상황 아니냐.
음. 음, 음.
특히 이 긴급함이라는 건, 법이 말하는 긴급함이라는 것은 사실상 이제 전쟁이나 재난 같은 정말 사전 공고가 어렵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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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가피하다. 누가 보더라도 이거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하라고 만들어 놓은 조문인 건데.
아니면 뭐 되게 그러니까 재난이 닥쳤을 때 긴급하게 예산 변경을 해야 되거나 아니면은 네, 그런 상황 속에서 활용하게끔 되어 있는 건데, 네네.
그렇죠. 정말 그런 상황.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인정할 법한 그게 바로 객관적인 이제 정황이죠. 근데 이 아카데미극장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아니면 뭐 정말로 아카데미에서 이게 약간 붕괴 조짐이 이제 발견된다든지, 그러니까 객관적인 정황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인 건데, 아카데미는 그런 객관적인 정황이라기보다는 이건 어떻게 보면은 다툼의 여지로서 지금 계속 존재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원주시 정부의 굉장히 주관적인 정황으로 지금 가고 있는 상황이다. 제가 볼 때는 이게 시 정부가 참 의아해요.
네.
그러니까 평소에 예를 들어 이거를 왜 시민 의견을 충분히 듣지 않고 급하게 빨리 결정을 하시냐 했을 때는
음. 음.
하루아침이 아니고요. 8개월, 지금 민선 8기가 7월 1일자, 작년도 7월 1일자로 시작돼서 거의 1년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하루아침이 아니라 여러 그 고심 끝에 결론을 내렸다고 봅니다.
아, 저희가 급하게 한 거 아닙니다. 8개월 동안 충분한 숙의 과정을 거쳤습니다. 인수위 발표 이후로 뭐 상인 의견도 듣고 보존 쪽 의견도 듣고 다 해서 결정한 겁니다.
음. 음. 뭐 철거 쪽 의견을 듣고,
이렇게 해요. 아, 근데 왜 법적 절차를 안 지키고 이렇게 긴급하게 하냐?
음.
왜 이렇게 긴급하게 할 이유가 도대체 뭐냐 할 때는
저희가 긴급하게 결정을 내리고 그 와중에 또 행정 절차를 밟다 보니까 긴급할 수밖에 없잖아요.
정말 이거는 뭐 무너질 수도 있고 위험하고 긴급한 사안이라 불가피했다.
음.
이런 행정이 뭐 이런 식으로 상반된 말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8개월 동안 숙의 과정 할 때 그럼 준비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를 충분히.
네. <laughs>
근데 민주주의에 대한 어떤 절차적 하자를 얘기할 때는 우린 충분히 숙의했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어떤 법적, 행정적 절차의 하자를 얘기할 때는 긴급한 사안이라 어쩔 수 없음을 얘기하는 전혀 다른 모순된 말을 지금 동시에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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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주시 문화예술관은.
<laughs> 그러니까 뭐 제가 판단했을 때는 4월 11일까지는 시간이 좀 느리게 흘렀고 <laughs> 4월 11일부터는 시간이 빠르게 흘러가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되냐. <laughs> 그러니까 저희도 늘 지적을 했습니다.
네.
작년에 인수위 발표 이후에 작년 하반기에 원주시 정부 뭐 했냐 이거예요. 아카데미극장 관련해서 숙의 과정 할 시간 충분히 많았습니다.
네네.
뭐 저 7월부터 해가지고 12월까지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아카데미극장 관련해서
뭐 일단 기본적으로 김재원 의원이 시정 질의하기 전까지 아무 움직임이 없었고, 네.
아무것도 안 했어요. 12월이어서 그것도 시정질의도.
근데 뭐 그때라도 그러면은 뭐 여론조사 한다 그랬었잖아요. 그때는. 그럼 그런 준비라도 했거나, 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니면은 그거 아니더라도 다양한 방식의 숙의 과정을 준비했거나. 근데 그것도 한 2, 3, 한 두 달이 그냥 지나갑니다. 네, 네.
그러니까 8개월 동안 숙의 과정 했다고 하지만 사실 다 그 앞에 한 뭐 5개월이나 뭐 이 정도는 뭐 아무것도 안 했다고 봐도 돼요.
네. 정말 솔직히 올해 들어서 한 2월부터 이제 그런, 그러니까 그것도 제대로 된 숙의 과정이 아니라 그런 뭐 모습이 보인 거죠.
그렇죠.
엄밀히 얘기하면은.
그렇죠. 그냥 뭐 이렇게 틀을 맞춰 갔던 거죠.
네네.
근데 이게 왜 그랬냐? 아, 이게 문체부에서 국비 간해시가 내려오니까 그제서야 이제 부랴부랴 한 거죠. 요거 국비를 받을지 말지를 막 해야 되는 상황이 되니까.
네네.
그것도 아니었으면 뭐 안 했을지도 몰라.
네.
하여간 긴급한 상황을 자초한 것은 원주시 정부다 지금. <laughs> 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닥쳐서 벼락치기 하라 그랬냐고.
그러니까요.
그래놓고서 무슨 8개월 동안 충분히 수기를 했다는 이런 식의 정말 기만적인 발언을 하고.
아니 그리고 4월 11일에 발표가 뭐 됐어요. 그거 뭐 시의 결정이라고 뭐 존중한다고 했을 때도 그러면은 그게 이번 회기 때 이렇게 급박하게 처리될 일이냐라는 부분인 거죠. 뭐 아니면은 그 절차들을 다 지켜서 다음 회기 때 했어도 이건 뭐 충분히 시간적 여유가 있었다고 판단이 되는 건데.
그러니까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뭐야. 민주주의적 관점으로 봐도 뭐 이게 제대로 수기도 안 해. 그리고 저 법적으로 봐도 절차도 제대로 안 지켜. 그러니까 총체적 난국이다 지금 이 행정 자체가 지금.
네. 그리고 이게 어떻게 보면 이 의견이 갈리는 상황을 그 조정할 시정 정책 토론도 그걸 수용하지 않아.
그래 토론도 안 받아.
네. 네.
뭐 어떡하자는 거야 그러면은.
<laughs> 음.
그러니까 이게 하나만 해야 되는데 지금 발언도 막 상반된 말을 동시에 다 하고 있으니까 더욱더 이 행정에 대한 신뢰가 안 간다.
음. 음. 네, 이게 그러면 이게 도덕적, 절차적, 행정적 이런 것들을 계속 문제가 이렇게 드러나면은 그 누가 시의 행정을 신뢰할 수 있겠냐라는 거죠.
그렇죠.
시의 결정들을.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긴급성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뭐 결론을 지어보자면 전적으로 시 정부의 독단적 판단이죠. 사실 이거는.
네네.
이거 뭐 100번 양보해서 긴급하지 않다고 보는 사람도 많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이거에 대해서.
네네.
그렇기 때문에 시 정부가 너무 당당하게 얘기해요. 이건 긴급하다는 건 집행부의 판단이다. 그 뭐 집행부 판단하면 끝입니까? 뭐 행정을 그딴 식으로 합니까?
그러니까요. 네. 음.
그 말이 안 되는 거고 객관적인으로 봐야 되는 법적인 문제를 자꾸 주관적 영역으로 일부러 만드는 느낌이죠.
음.
시 정부는. 계속 다툼의 여지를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보존 측에서 이건 법적 행정적 문제가 있다.
네네.
이건 절차를 위반했다 지적하면 아니다. 그건 알고 보면 <laughs> 이런 판단의 여지가 있다. 주관적인 영역으로 계속 만들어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네.
억지로. 그런 식의 느낌이 계속 들고요. 하여간 절차적 하자를 지적하는 이 시청 내부 공무원의 고발까지, 내부 고발까지 나오는 마당에 시 정부의 이런 해명이 과연 얼마나 설득력이 있을지 상당히 의문입니다.
네.
하여간 지금 법률 자문을 보면은 직권남용 권리 행사 방해죄로 고소 진정이 가능하다라는 이런 자문 결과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앞으로 뭐 법적 대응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 나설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사실 뭐 지금 오늘 시의회에서 예산도 통과됐기 때문에 극장 철거가 사실 초읽기에 돌입했다라고 볼 수도 있죠. 어떻게 보면은 정말 다음 달이라든지 당장 다다음 달에 철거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 하여간 어떻게 해서든 뭐 법적 대응도 그렇고 여론을 통한 대응도 그렇고 이런 게 계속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네.